안녕하세요. 저번 주에 이어서 두 번째 오늘시장큐레이션 주간 요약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3월 28일 월요일에 있었던 소식을 보겠습니다. 3번을 보시면 대차 잔액 증가라는 뉴스가 있었는데, 대차 잔액은 주식을 빌려서 팔려는 물량인데 두 달 새에 6조가 증가하면서 올해 최고치를 기록했다라는 뉴스가 있었습니다. 보시면 주식을 빌리고 갚지 않는 물량을 말하는데 공매도 대기 자금 성격인 대차 잔액이 증가한다는 건 앞으로 주식시장이 하락할 가능성이 높다고 보는 투자자들이 그만큼 많다는 뜻으로 풀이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5번 코람코 더원 리츠에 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저랑 와이프랑 청약을 넣었었는데 이 공모가 5,000원 대비 월요일날 상장했을 때 5,410원으로 8% 상승을 기록하였습니다. 그래서 이때도 보시면 저희가 13주를 이제 9주, 4주 배정을 받았는데 그냥 안 팔고 일단 가져가려고 놔두고 있습니다. 차트를 보시면 공모가인 5,000원 대비로는 5,770원으로 15.4% 상승하였고 상장 당일 시가인 5,260원 대비했을 때에는 9.6% 상승을 하였네요. 그래서 뉴스를 보시면 올해 첫 상장한 코람코 더원 리츠 출격 이렇게 되어 있는데 코람코 자산신탁에서 상장시킨 세 번째 리츠이고 최초의 영속형 오피스 리츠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의도에 있는 하나금융투자빌딩을 기초자산으로 운용해서 투자자에게 공모가 기준 6.2%대의 수익을 연 4회 분할 배당하는 분기 배당 상품입니다. 그래서 5월, 8월, 11월, 2월 4번의 결산으로 4번의 분기 배당을 하는 그런 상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3월 29일 날 화요일 날 뉴스에서는요. 그날 새벽 뉴스에서는 화장품 업종이 별로 좋지 않다라는 뉴스가 있었는데 그날 시장에서는 아모레퍼시픽이나 LG생활건강이 오르면서 화장품 업종이 상승을 하였어요. 저희가 클럽큐 플러스라는 모임을 하는데 여기서 한 달에 한 번씩 산업 분석을 합니다. 마침 이날이 화장품 업종을 분석하기로 한 날이어가지고 그날 밤에 이렇게 한 60페이지 넘는 분량의 자료를 준비해서 멤버들하고 같이 공부를 했었는데요. 그리고 이제 4월 2일 날 4월 1일이죠. 그때 보시면 또 화장품 업종이 화요일날 다루고 좋았다 했는데 사회적 거리두기가 4월 4일부터 4월 17일까지 또 방침이 나왔는데 이 전국 10인까지 그다음에 밤 12시까지 제한을 완화하고 그 뒤에는 실외에서는 마스크를 착용하는 것을 의무 해제를 할 수도 있다 라는 뉴스도 나오면서 화장품 업종이 좋았습니다. 화장품 업종이 크게 보면 이렇게 4개 업종으로 볼 수 있는데 이 4개 업종 중에 어떤 업종이 좀 수혜를 볼 수 있을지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그때 산업 분석을 공부를 하고 정찰병을 한 주를 이제 코스맥스라는 종목을 사서 갖고 있었는데 좀 화장품 업종이 오르는 추세여가지고 지켜보면서 천천히 더 보려고 합니다. 5번 보시면 실적 확인이라고 나와 있는데요. 2021년 실적이 다 나온 만큼 보유 종목이나 관심 종목들의 실적을 한번 보는 시간이 필요하죠. 그래서 네이버 금융에서 이렇게 삼성전자를 예를 들어서 말씀을 드리면 이 부분에 매출액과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 세 가지 지표가 나오는데요. 단위가 억원이니까 여기 보시면 매출은 2021년 나온 거 보면 279조, 영업이익 51조, 당기순이익 39조로 지금 2019년, 2020년, 2021년 이렇게 보시면 계속 증가를 했죠. 그래서 본인이 보는 종목이 이 증가를 하였는지를 봐야 되고 또 시장에서 예상하고 있었던 것보다 더 많이 상승하였는지 적게 상승하였는지 이런 부분들을 좀 살펴볼 필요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날 3월 30일 날 수요일 날 뉴스인데요. 보시면 미국채 2년물과 10년물의 수익률이 역전이 된 게 시장의 화두였죠. 그래서 2019년 9월 이후에 2년 반 만에 첫 역전이라고 하는데요. 이 장단기 금리차가 역전하는 상황이 발생하면 1에서 2년 이후에는 경기 침체 현상이 나타난다는 경우가 많았다고 해서 많은 투자자들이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3번 보시면 코스피 200 정기 변경에 대한 뉴스가 있었는데요. 6월 달에 6월 9일 목요일 종가 기준으로 변경이 될 텐데 편입 예상 기업으로는 FNF, SD바이오센서, 메리츠화재, 일진하이솔루스, 케이카, 한일시멘트의 종목이 있고 편출 예상되는 종목으로는 CJ, CGV부터 이런 종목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전략 중 하나가 이런 정기 변경일 전에 편입이 될 종목들은 수급이 몰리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을 매수해서 변경하는 그날 매도하는 전략, 이런 전략이 하나 있을 수 있는데 분석한 걸 보니까 2010년 이후에 14번의 사례 중에 10번이 수익을 냈다고 합니다. 그래서 하나의 이런 종목들 관심을 가지고 볼 필요성이 있고요. 3월 31일 날 뉴스를 보시면 코람코 더원 리츠 아까 봤던, 그리고 미래에셋 글로벌 리츠, 신한 서부 T&D 리츠, 이런 리츠 상품들이 다 신고가라고 되어 있는데 6월은 아니었고 다시 보니까 이 6월 창립 60주년을 맞아가지고 대신이 또 리츠를 상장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기사를 보시면 일본 도쿄에 위치한 오피스와 임대주택, 폴란드의 아마존 물류센터 등 7개에서 8개 해외 부동산을 편입할 계획이라고 하고 9월 이내에 리츠 상장을 목표로 한다고 하는데 한번 나중에 봐야겠죠. 3번을 보면 이제 가상인간에 대한 이야기 나오는데요. 메타버스 산업 때문에 좀 주목을 받고 있는 곳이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여러 가상인간들이 나라별로 있는데 로지, 한국에는 로지가 있고 일본에는 이마라는 인물이 있고 뭐 미국에는 릴 미켈라 이런 것들이 있는데요. 넷마블에서도 리나라는 디지털 휴먼을 만들었습니다. 딥페이크 기술과 관련해가지고 유튜브 보시면 루이라는 또 인물이 있는데 보시면 이 인물은 실존하는 인물한테 얼굴을 딥페이크 기술을 활용해가지고 다른 얼굴을 입힌 거죠. 그래서 가수로 활동을 하고 있는데 들어가 보시면 한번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런 가상인간 관련해가지고 저는 좀 광고 업종이 요새 움직임이 좋아 보이는 것 같아서 대표적인 대기업들이 다 광고 회사들을 갖고 있잖아요. 그래서 뭐 KT는 나스미디어라든지 현대차는 이노션이라든지 아니면 뭐 삼성의 제일기획 이런 상장되어 있는 회사들이 있는데 이런 분야도 한번 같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4월 1일 날은 제가 큐레이션을 종료한다, 그동안 감사했다 이런 글을 썼었는데 사실 이제 만우절이어가지고 제가 만우절 페이크로 한번 썼던 거고 앞으로 더 열심히 하겠다 이런 좀 장난을 쳐봤는데 많은 분들이 댓글로 재밌다고 해주셔가지고 다행이었습니다. 뭐 지금까지 말씀드린 부분은 저의 개인적인 의견일 뿐 특정 종목에 대한 매수 및 매도 추천이 아니기 때문에 단순 참고용으로 사실과 다른 내용이 포함되어 있을 수 있고 투자 판단과 결과에 대한 책임은 본인에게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거의 저희가 매주마다 모임을 하고 있는데 다음 주 토요일 날 또 모임이 있어서요. 순환 장세의 주도주를 잡아라 라는 책으로 모임을 진행합니다. 그래서 온라인으로 참석하시는 분들은, 처음 참여하시는 분들은 무료 참석도 가능하니까 이 블로그 내용 참고해 주시고요. 여러분들의 후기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이런 리처드 번스타인의 순환 장세의 주도주를 잡아라 라는 책으로 모임을 진행하니까 살펴봐 주시고, 그럼 또 한 주 주말 잘 마무리하시고 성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